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당진 홍일전원주택 단층 세대인데요. 예쁜 꽃들이 핀 그리고 아름답게 정원을 또 가꾸실 수 있는 넓은 잔디마당과 그리고 확 트인 전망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신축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왼쪽으로 예쁘게 화단 가꾸실 수 있는 공간에 지금 꽃잔디랑 이렇게 조경수 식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포장되어 있는 곳에 주차하시면서 잔디마당 가꾸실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소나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조경수들을 심고 가꾸실 수 있는 넓은 잔디마당에 펼쳐지는 확 트인 전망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톨게이트, 당진 톨게이트까지도 3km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게 톨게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톨게이트에서 가깝게 또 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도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수도권에서 출퇴근하시기도 편한 오늘 조건의 주택입니다. 외부 수도시설, 텃밭 가꾸실 수 있는 조그마한 공간에 거실과 이어지는 이 공간에 테라스가 있어서 이 공간도 예쁘게 꾸미신다고 하시면 정말 확 트인 전망으로 해가지고 또 쉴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가꾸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쪽으로는 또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평생 영구조망권으로 해서 확 트인 전망 즐기실 수가 있고요. 거실에서 왔다 갔다 또 경로도 편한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거실 창문 기준으로 해서 동향인 아침 해가 많이 들어오는 오늘 세대이고요. 뒤쪽으로 그 주방 옆 다용도실과 이어지는 공간에 창고도 만들 수 있게끔 이쪽 뒤쪽 공간을 또 넓게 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LPG 가스보일러 이용한다는 부분과 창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집 뒤편으로 있다는 점 보여드렸고요. 실내 모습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톤으로 가꾸어진 신축 전원주택 일반 목조 구조의 오늘 주택입니다. 오른쪽으로 신발장 그리고 중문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고 일광소등 등이 있기 때문에 스위치만 누르시면 집안 전구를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구조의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정말 개방감이 뛰어난 오늘 주택이에요. 이제 오른쪽 동향창과 이쪽 반대편 창 이렇게 확 트인 전망을 테라스 view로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그리고 수입창호가 들어갔습니다. 목조 전용 수입창 들어갔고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에요. 잔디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또 전원주택이라 썬룸 시설을 나중에 추후에 또 시공을 또 하신다면 그 전원주택 이 앞부분도 정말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창이 크고 넓기 때문에 개방감이 우선 많이 들고요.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실링팬만 이렇게 돌리셔도 공기순환이 또 되기 때문에 난방비 절감 효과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샘 제품의 주방 라인 들어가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이용하시고 냉장고 장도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싱크도 굉장히 깊고 넓고 전기, 인덕션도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중문으로 이어가는 쪽에 이렇게 다용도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보일러실 겸 이렇게 창고 공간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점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욕실 모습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단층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주택이고요. 주택 넓게 욕실에도 창이 나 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작은 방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쪽 공간을 또 방으로 이용하시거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 방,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내 욕실입니다. 양쪽으로 또 양창형을 즐기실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 또 설치된 안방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크기도 굉장히 크고 개방감이 뛰어난 오늘 주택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요. 우선 위치 조건이 너무 좋아요. 톨게이트 가깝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희 사무실이 터미널인데 터미널에서부터도 15분 채 안 걸리는 거리로 가깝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바로 위에 있는 세대, 외관은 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매력이 있는 2번 세대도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똑같이 화단 이용하시고요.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근데 안에 실내 구조가 좀 다르고 방금 보여드렸던 세대는 데크였는데 지금 보여드릴 세대는 이렇게 타일 돌데크 시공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을 또 잘 크게 즐기실 수 있고 대신에 데크 부분이 있던 데가 텃밭입니다. 그래서 텃밭을 좀 크고 넓게 가꾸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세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앞 공간에 이제 나중에 썬룸 같은 거 시공하셔서 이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번 세대는 이 다용도실과 뒤쪽 공간이 연결이 완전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고 만드신다고 하시면 주방에서 왔다 갔다 하기 편리한 구조의 오늘 주택이고요. 똑같이 LPG 가스보일러 이용하면서 이쪽 뒤쪽으로도 예쁘게 꽃잔디 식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저렇게 문이 있어서 뒤쪽에 창고를 만드셔도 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편한 구조의 오늘 주택입니다. 좀 각자 좀 매력이 좀 달라요. 이 밑에 집은 통창형이어가지고 조금 더 개방감이 많이 들고요. 대신에 이제 나무 데크 시설로 되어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2호 집은 이렇게 창은 조금 작지만 그래도 돌데크로 되어 있어서 이 돌데크 동향 부분의 돌데크를 조금 더 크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다른 세대들과 또 거리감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시야를 가리거나 하는 구조가 전혀 아니고요. 똑같이 톨게이트도 가깝고 터미널도 가깝고 그리고 종합병원도 가까운 좀 위치가 좋은 오늘 주택이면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되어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이쪽은 보조 주방까지 있는 오늘 세대이고요. 이번 주택은 이렇게 주방 한샘 제품으로 똑같이 시공이 되어 있고, 중문을 열게 되면 보조 주방까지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냄새나는 것들은 이쪽에서 좀 조리하시거나 보관하시고요. 이렇게 보일러실, 세탁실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열면 아까 뒤쪽으로 보여드렸죠? 창고 만드셔서 연결이 이렇게 또 되는 오늘 주택입니다. 톨게이트가 워낙 또 가깝다 보니까 여러분 이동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뭐 경기도 화성이라든지 평택이라든지 당진과 가까운 지역에서 출퇴근하실 만도 한 하시기도 괜찮은 오늘 지역에 오늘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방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들 모습 두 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은 조그만하게 창고 형식으로 이용하시라고 만든 공간이라고 합니다. 안방 내 2호 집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 욕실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드레스룸 안쪽으로 욕실 모습까지 있는 2호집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먼저 원하는 세대 오셔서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매력이 굉장히 또 다른 오늘 당진 홍일전원주택 단층 세대 1호집, 2호집 함께 보여드렸어요. 자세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당진 홍일전원주택 단층 세대였고요. 보전관리지역의 동향세대로 대지 592제곱미터 약 180평 외 도로 지분은 별도입니다. 건축 연면적 112.3제곱미터로 약 37평인데 현재 지금 준공 전후로 면적이 조금 상이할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건축연도 2024년도 신축입니다. 상수도 LPG 가스보일러 일반 목조구조이고 방 3개 욕실 2개 주차장이 있는 당진시 송악읍 당진 톨게이트 인접한 주택입니다. 당진 터미널 편의시설 가깝게 생활할 수 있는 신축 주택이라 예쁘게 꾸미는 재미가 있는 오늘 세대일 것 같고요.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집입니다. 창문이 또 많아서 많은 햇빛 들어오는 세대이고 주방 제품은 한샘라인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내권으로 인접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한 세대이면서 넓은 다용도실, 옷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는 세대예요. 전원주택지도 현재 분양하고 시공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지 평당 대지 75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 전화 주시면 좀 자세하게 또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문의 주세요. 톨게이트까지는 3km, 주변 대형병원 편의시설은 5km 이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립니다.